안녕하세요, 잠팅바입니다. 그동안 대회를 좀 진행을 한다고 제가 일반 클랜전은 안 뛰었었는데 오랜만에 지금 일반 클랜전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십 인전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완파 사십이 개? 대박인데? 자, 남은 배치들을 좀 보죠. 음, 요런 배치 남아있고 요런 배치 남아있고. 러브가 라벌 유저거든요. 좋아, 리플레이 한번 보면서 똑같이 따라가야 되겠다. 칠 번 계 일지진 땡라벌. 아, 리플레이 볼 때 웬만하면 공격 들어갈 배치는 일 배속으로 보는 게 좋아요. 그래야 좀 디테일하게 볼 수가 있거든요. 자, 독타랑 클랜성. 일단 독타 클랜성 끊어주고 벌룬 넣고 아처, 아홉 시 벌룬. 전부 다 머릿속으로 계산을 하고 있어야 돼요. 자, 열한 시 쪽 baby dragon, 킹 넣고 법사 넣어서 길정리, 아이스 골렘, 퀸, 슈퍼 엘프, 그리고 킹 스킬, 로얄 챔피언, 그리고 로얄 챔피언 스킬. 자, 이 정도까지 정리하고 라벌 어디로 들어가지? 아, 라벌이 일곱 시로 들어갔구나. 음, 이렇게 들어갔었다. 결국은 이 투석기 정리 못해가지고 지금 망한 거죠? 오케이, 저는 그러면은 로얄 챔피언을 오른쪽 편으로 투입할게요. 그래서 투석기, 이 투석기 끊고 그냥 라벌을 그대로 들어오는 거, 그게 낫겠다. 좋아, 그러면 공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약간 이십일 번이었죠? 좋아, 똑같이 한번 공격 들어가 보면 되겠죠. 갑시다. 일단 칠 번 계 일지진 먼저 들어가야 되니까 이쪽 반면에 분산해서 들어가 주고요. 지진도 약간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정리되죠? 그 다음 벌룬 넣고 아처, 벌룬 두 개, 그리고 baby dragon을 길 정리, 법사 넣으면서 벌룬 한 개 더 넣고, 아까 요 설계였어요. 그리고 킹 넣고, 그리고 퀸 넣어주면서 아이스 골렘, 그리고 슈퍼 엘프 넣었었죠. 그 다음 로얄 챔피언, 그리고 이거 한번 얼려주고 킹 스킬 써버리면서 킹하고 퀸하고 들어오게, 그리고 로얄 챔피언. 좋아, 일단 이렇게 하면은 투석기 정리되면서 시작하죠. 아까하고 좀 다르죠. 그리고 킹 잡아주고 그리고 라벌 바로 들어와 버리고 워든까지. 그 다음 헤드헌터 넣어주고 천천히 진행합니다. 그 다음 신속 한번 넣어주고, 그리고 아까 홀 한번 얼렸죠? 그리고 신속. 야, 워든아 할배야 워든 스킬. 오케이. 그 다음 여기 신속 한번 넣어주고. 오케이. 깔끔스. 아까 그 이 열한 시 쪽에 있는 투석기 저 라인이 제일 까다로웠거든요. 그래서 로얄 챔피언 넣는 위치만 약간 변경을 하니까 어, 깔끔하게 완파 일어나는데요. 남은 배치들을 보니까 크게 지금 자신감이 없어요. 아, 오랜만에 배치하니까 진짜 빡센데. 자, 이 배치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어, 이 배치 좀 독특한 조합으로 한번 시도를 했더라고요. 퀸일 슈퍼 미니언이죠. 일 번기 일지진 넣으면서 라인 정리하고 요렇게요. 그리고 퀸일이 시작을 하면서 퀸이 이 벽 열면서 안쪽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저 벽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영웅 전부 다 잡고. 여기서 문제점이 이제 클랜성 병력인데, 클랜성 병력에 지금 슈퍼 미니언하고 헤드헌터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라벌로 풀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쪽에서 또 이제 전투 변수 넣으면서 들어오는데, 여기 문제점이 이제부터 토네이도 트랩이 나오기 시작하죠. 어, 이쪽 반면에, 홀 왼쪽 반면에 요런 거를 이제 라벌로 좀 풀어야 되는데 어떻게 풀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오 번개 삼지진으로 클랜성하고 엠페러타워 정리하면서 이 독수리 포탑에 데미지 좀 입히고요. 그리고 이쪽을 아예 벌룬 세 개 넣으면서 법사까지 넣어서 라인 정리 들어가고, 킹을 이쪽 편에 넣어서 움직이고, 벌룬 넣고 베이비 드래곤으로 이 집합소 두 개 정리하고요. 그리고 퀸이 이쪽으로 들어오면서 벽을 이쪽 방면 워든 타워 앞쪽에 열어주고, 그 다음 킹캔으로 이 로얄 챔피언, 독수리 포탑, 로얄 챔피언 넣으면서 이 투석기까지 정리하는 약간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라벌은 뭐 이쪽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돌아가는 형태. 문제가 이제 바람 방출기겠죠? 이 위쪽부터 시작하면 킹이 있기 때문에 헤드헌터로 저거 정리되기 빡셀 것 같은데. 그리고 돌아오는 쪽에 토네이도 트랩이 돌고요. 어차피 바위 비행선 있으니까 바위 비행선 이쪽에 넣으면서 퀸 잡아주는 그런 형태로 선풍기 정면으로 들어가는 그런 라벌로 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자. 일단은 여기 삼지진, 그리고 한, 둘, 셋, 넷, 저 부서지죠? 다섯 개. 그 다음 벌룬 세 개, 저 법사 하나, 그 다음 벌룬 넣고 베이비 드래곤, 킹으로 길 정리하면서 아이스 골렘 넣고 퀸까지 넣고, 워든 타워가 때릴 때 슈퍼월드, 그 다음 킹 스킬, 그 다음 로얄 챔피언. 로얄 챔피언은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오케이. 이러면 투석기 정리되죠? 그 다음 바로 라벌, 워든까지 넣어주고 천천히 들어갈게요. 천천히. 바위 비행선, 라벌. 홀이 발동돼야 되거든요. 홀 발동됐죠? 그리고 바위 비행선. 그 다음 워든 스킬. 오, 잠시만, 워든 스킬 너무 늦게 썼다. 헤드헌터 투석기 한번 올려주면서 신속. 야, 이 큰일 날 뻔했는데? 자, 또 한 번 더 신속. 이런 한기. 그리고 이쪽에 신속 넣어주면서 이거 안되나?
아, 아까 Warden skill을 너무 늦게 썼어. 아, 아, Warden skill만 제대로 썼으면 이거 완판돼. 되나? 되나? 잠시만. 애매애매 하거든요. 아, Warden skill 너무 아깝다. 이 대공포만 정리되면 돼. 대공포만? 오케이, 정리됐고. 되나? 아, Warden skill 너무 늦게 써가지고 아슬아슬한데요 이거. 자, 오늘 마지막 공격이거든요. 십 초, 구 초, 팔 초, 제발. 칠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오! 오! 오, 대박. 오, 대박. 야. 약간 어디서 실수했냐면 이쪽부터였거든요. 이쪽부터. 이쪽에서 홀 한번 올려주면서 또 천천히 더 기다렸어. 여기서 Warden skill 썼어야 되는데 홀 데스 데미지 때문에. 아, 솔직히 이, 이때 Warden skill만 썼으면은 이렇게 마음졸일 필요 전혀 없었거든요. 야, 아무튼 뭐 완파 들고 왔으니까. 아, 대박이네요. 자, 오늘 이렇게 일반 클랜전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